집에서 출퇴근하는 데가 이제 그 수원이었기 때문에 네, 그래서 이제 검사를 지원을 했습니다.
음. 되게 인간적이네요. <laughs> 집에서 출퇴근 때문에 <laughs> 아마 이거 보도될 것 같은데요.
네.
박은정 의원이 <laughs> 검찰에 들어올 때 출퇴근 거리를 감안해서 검사가 됐다고?
네, 그랬습니다.
<laughs> 근데 어차피 이 년만 하실 거니까, 그죠?
네, 이 년만 할 거였기 때문에 어, 네, 수원에 갔죠.
예. 그 수원에 가신 거네요. 음, 수원에서 어떤 일 하셨어요?
이 수원에 가서 이제 첫날 갔더니 거기가 어, 수원 예전 지금은 이제 수원지검이 신청사로 바뀌었는데 그 엘리베이터가 없는 굉장히 이제 낙후된 건물이었고 그 계단을 오르내리면서 이제 차장님, 검사장님 이제 신입이 들어왔으니까 인사를 다녔잖아요.
예. 음. 예. 예.
근데 검사 됐다고 구, 이렇게 높은 구두를 신고 그 이제 계단을 오르내리고 했는데 구두 발 뒤꿈치가 막 까이고 그리고 그 조직 문화가 굉장히 권위적이고 막 그 약간 군대 같은 그런 분위기였어요.
예. 예. 까져. <laughs> 예. 어. 예.
그래서 아, 잘못 왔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.
음.
그, 아, 여기는 적응이 잘 안 되겠다.
<laughs>
한 일 년만 하고 그만둘까?
예.
뭐 그런 생각도 하기도 하고.